오늘 함께 나눌 웨슬리 표준 설교의 제목은 성경적 그리스도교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 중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설교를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설교의 중심 주제는 바로 성령, 성령의 역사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 이 설교의 서론 부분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음, 우리도 아마 종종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성령을 받았다라고 말을 하면 방언을 한다든지 또는 그 방언을 해석해 준다거나 또 병고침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예언을 한다든지 이러한 방식들의 성령에 우리는 더 익숙합니다. 그런데 웨슬리 목사님께서 활동하시던 천칠백사십 년대 경에도 성령에 대한 이러한 이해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러한 병고침이나 방언 같은 비상한 은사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시지만 사실 성령님께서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삶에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지도록 인도하신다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타난 성령의 열매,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러한 우리 삶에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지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그 열매가 맺어지는 과정을 설명하시는데요. 이것은 한 개인에서 시작하여 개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에서 시작하여 다른 이들에게 퍼져나가고 결국에는 온 땅을 뒤덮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퍼져나가는 것이 바로 성경적인 그리스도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바로 성경적 그리스도교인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제 이 성경적인 그리스도교가 만들어지고 또 완성되어지는 과정을 쭉 설명하시는데요. 먼저는 한 명의 개인에게서 출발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오르시고 한 영혼, 그러니까 한 사람이 그 제자들의 설교를 듣고 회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회개로 시작된 이 성경적 그리스도교는 바로 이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게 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은 이 사람은 이제 거듭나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 안에 거듭나게 된 이 한 사람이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됩니다. 이제 이 구원받은 사람은 항상 기쁨에 넘치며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가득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교만하지 않고 선을 행하며 또 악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날마다 그러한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그렇게 한 개인이 올바로 서게 된 다음에 이 성경적 그리스도교는 다른 사람들에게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지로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구원받은 이 한 사람은 기회가 되는 대로 선을 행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들은 악한 길에 있는 사람들에게 악한 길을 떠나라고 울부짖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수록 이 세상의 저항과 박해도 거세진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러한 박해로 고통받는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그 박해와 저항을 이겨낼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그들은 죽음의 문턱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였고 결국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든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고 그렇게 기독교는 온 땅에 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 땅에 퍼져나간 기독교는 언젠가 이 세상을 모두 뒤덮을 것입니다. 이것은 비록 아직 성취되진 않았지만 때가 차면 이 온 땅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 화평과 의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도다. 시편 팔십오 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 만물이 자신에게 복종하도록 그렇게 만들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성경에 적힌 예언이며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말한 성경적 그리스도가 가야 하는 올바른 방향이며 그렇게 될 예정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웨슬리의 성경적 그리스도교의 완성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한 개인에서 시작된 회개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전 세계에 퍼져나가 결국은 온 세상에 그리스도교가 가득해질 것이라는 소망이자 확신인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의 이 거대한 그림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나는 글귀가 있는데요. 음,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에서 쉰들러는 자신의 손이 닿는 대로, 힘이 되는 대로 유대인들을 나치에서 구하게 되는데요. 이 마지막 장면에 쉰들러의 반지에 적혀있는 글귀가 등장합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면 그는 곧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한 영혼에서 시작된 구원이 온 세상의 구원으로 이르는 이 웨슬리 목사님의 그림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한 글귀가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설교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성령님의 역사, 바로 성경적 그리스도교가 완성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준 다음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옥스포드 대학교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단호하게 묻습니다. 이 기독교가 지금 어디에 존재합니까? 이 성령 충만한 기독교인이 가득한 나라가 과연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에게 뼈아픈 질문을 하시는데요. 위에서 말한 기독교가 바로 지금 오늘날 우리의 기독교와 같냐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감독들에게, 그리고 교사들에게, 또 성직을 준비하는 신학생들에게, 그리고 청년들에게 묻습니다. 지금 당신은 성령이 가득하십니까? 라고 말이죠. 이렇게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청중들에게 강한 질문을 한 뒤에 주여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우리의 뜻이 아닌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라는 말로 설교를 마치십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 이 설교를 하였던 당시 어, 많은 공격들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음, 아마도 당시에 이 영국에 있는 기독교에 대한 이 뼈아픈 공격의 비판들이 그들의 마음을 강경하게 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점은 이 웨슬리 목사님의 질문, 이 뼈아픈 질문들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뼈아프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먼저 오늘날 우리의 기독교가 바로 웨슬리 목사님께서 말한 그 성경적 그리스도교에 일치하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교회가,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오늘날 인류가 따르는 이 기독교가 웨슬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적 기독교에 부합하는가? 만약 부족하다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아마도 이 질문에 답변을 하게 되면 상당 부분 다른 사람들의 잘못들을 떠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어떤 교회 때문에, 아니면 어떤, 어, 잘못된 목사님 때문에, 또는 우리 교회 어떤 분 때문에 우리 기독교가 성경적 그리스도교가 되지 못하는 거야. 이러한 생각들이 들 수도 있는데요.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 성경적 그리스도교가 바로 한 사람에서 출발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온전히 성령을 받았을 때 이 성경적 그리스도교가 출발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았으면 하는 주제는 바로 내 안에, 지금 내 안에 성령님이 가득한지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 아까 뒷부분에 많은 질문들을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그들에게 하셨던 질문들 중에 가장 공통되었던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 안에 성령이 가득하십니까? 우리 함께 이 질문을 떠올려 보면서 다른 사람이 아닌 먼저 내 안에, 내 안에 성령이 가득한지 점검해 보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웨슬리 목사님의 성경적 그리스도교라는 설교를 함께 읽고 생각해 보았는데요. 음, 당시 영국의 교회를 향한 웨슬리 목사님의 안타까움과 또 열정이 가득했던 설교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웨슬리 목사님의 설교가 오늘날 우리 교회, 우리 한국의 기독교회, 그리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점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이 말씀을 새기고 성경적 그리스도교를 세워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서 출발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